안녕하십니까. BMW 한남전시장 김재욱 팀장입니다. 네, 2025년도도 이번 12월 한 달 만에 남겨두고 있는데 고객님들께서도 이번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면서 하고자 한 일들 모두 잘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네이버 블로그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꾸준하게 이제 고객님들께 홍보를 이렇게 해드렸었고, 또 올해부터는 제가 유튜브를 또 촬영하면서 다양한 분들께서 문의를 주시고 인연이 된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올해 한 해가 정말 뜻깊었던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이 영상으로 자료들을 많이 남겨놓은 것 같아서 너무 보람 있었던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BMW 욱팀장 채널의 주제는 바로 넥스트 드라이브 with BMW 욱팀장입니다. 그래서 다음 차량을 BMW를 구매하실 때 BMW 욱팀장과 함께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고객님들께서도 뭐 BMW가 아니더라도 뭐 국산차나 뭐 다른 브랜드의 차량을 타시다가 이제 다음 넥스트 차량 BMW로 가실 때 제가 제안해드리는 금융 혜택들과, 그리고 기존의 고객님들께서 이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뭐 현금으로 구매하셨든 할부로 구매하셨든 이런 차량들을 이제 정리하면서 고객님께서 직접 처분하시기보다는 전문적인 딜러를 통해서 가격도 최대한 좀 잘 받고 해서 다음 차량으로 넘어가기 쉽게 그런 것들을 제가 잘 도와드릴 수 있는데, 딜러들마다 각각의 개성이 있는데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차량 설명을 정말 잘하셔서 고객님들께 인상이 남아서 이제 연락을 주시고 출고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금융적인 부분에 전문가들이 있어서 고객님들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뭐 할부금융, 리스금융 이런 것들을 정말 잘 이제 전달이 돼서 구매하시기 편하게 만들어주시는 딜러들, 뭐 각각 다양한 딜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 또한 저도 뭐 차량 설명이든 뭐 금융 지식 부분이든 잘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 부분 중에서도 저도 장기가 있습니다. 기존에 운영하고 계시는 차량을 정말 잘 정리해 드릴 수가 있는데, 저의 장기는 리스 차량 정리입니다. 리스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이제 스케줄들이 다르고 처음에 세팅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서 고객님들이 직접 정리하시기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스케줄을 만기까지 꼭 가져가서 마지막에 이제 결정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중간에 제가 가격을 잘 받으면서 정리를 도와드리고 다음 차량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 그런 부분들을 잘 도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신차 구매하실 때 프로모션도 중요하지만 기존 차량을 정리를 잘했을 때 리스크를 줄이고 다음 차량으로 편하게 갈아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잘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운용하시는 차량을 정리하실 때 고민이 많이 되신다면 꼭 BMW 욱팀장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잘 정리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BMW 파이낸셜의 금융 혜택 중 요즘에 가장 핫한 프로그램이죠. BMW 운용리스 프로그램 중 바로 BMW 넥스트 드라이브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BMW 3 시리즈 차량을 첫 차로 구매하시고 차후에 다음 BMW로 갈아타셨을 때 부가적인 혜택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 부분만큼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초에 BMW 3 시리즈를 10%의 선납금을 납부하시고 30개월 이후에 이 차량을 반납을 하시든 BPS 인증중고 사업부를 통해서 차량을 매각하실 때 부가적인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초의 3 시리즈를 구매하셨을 때 3개월간 50만원씩 월납입금 지원되는 프로그램이 또 있고, 세그먼트별로 그 지원금의 혜택이 다릅니다. 그래서 BMW에서는 세 가지 섹터로 나누는데 UKL, MKL, GKL 이렇게 부르는데요. UKL은 BMW에서 소형 세그먼트인 뭐 1 시리즈나 2 시리즈를 말하고, MKL은 5 시리즈 이상급, X5, 예전에 나왔던 뭐 6 시리즈 요런 것까지 MKL이라고 불렀고, 그리고 GKL은 이제 7 시리즈나 X7, 8 시리즈, XM 이런 세그먼트입니다. 그래서 UKL 모델로 재구매하실 때는 최대 300만 원의 지원금의 혜택을 드리고 있고, MKL 모델을 선택하셨을 때는 최대 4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혜택, 그리고 GKL 모델을 선택하셨을 때는 최대 500만 원의 월납입금 지원 프로그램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대 금액을 매월 50만 원씩 분할해서 이제 그 금액에 맞게끔 지원을 해드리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5 시리즈 저희가 이제 신차로 구매하시면 7개월간 50만 원씩 월납입금 지원을 해드리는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7개월 플러스 나중에 3 시리즈를 매각하시면서 다음 모델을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기준의 5 시리즈 모델의 금융 프로그램이랑 예시를 들어보면은 50만 원씩 7개월간 월납입금 지원을 해드리는 혜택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7개월 플러스 파이낸셜에 재구매를 했을 때 1회 50만 원 지원금, 이전 차량 3 시리즈를 BPS로 매각을 했을 때 1회 추가 지원금, 만약에 다음 모델이 전기 차량이다.
예를 들어서 5 시리즈에서도 전기차 모델로 선택하시면 월납입금 지원 1회 50만 원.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모델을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최저 한 10개월에서 한 19개월까지도 장기간 이런 월납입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어요. 이번 첫 차를 3 시리즈로 시작해서 넥스트 모델인 노이어 클라세라는 모델도 있고, 나중에 풀 체인지 될 3 시리즈 아니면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모델 등 다양하게 또 준비가 돼 있어서 그런 모델들로 갈아탈 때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이 프로그램은 예전에 이전 세대 모델 5 시리즈를 타시던 분이 다음 세대 5 시리즈를 갈아탈 때 저희가 545, 그리고 이전 세대 7 시리즈에서 다음 세대 7 시리즈로 갈아탈 때 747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그런 프로그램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도 굉장히 적고 이용하실 때 월납입금이 부담이 굉장히 적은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서 다음 세대 모델로 갈아탈 때 이런 금융적인 혜택을 또 많이 받으실 수 있어서 아마 요 다음 모델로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한 18년도, 19년도부터는 BMW 차량을 바꿀 때 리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많이 바꿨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은 여태까지 15대에서 한 20대 미만의 차량을 바꿨는데 항상 제가 사용했던 프로그램은 항상 리스였습니다. 그래서 리스가 이제 할부 대비 적은 불입금액으로 이용했을 때 부담감도 굉장히 적을 수가 있고, 그리고 다음 모델로 넘어갈 때 기존 차량 리스를 잘 정리만 할 수 있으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차량을 바꾸는 게 불가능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만약에 이제 그때 당시에 이런 프로그램이 먼저 있었다고 하면은 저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차량을 바꾸는데 도움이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요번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나와서 고객님들도 3 시리즈로 시작해서 다양한 모델로 바꾸실 때 제가 현명한 방법으로 바꾸는 방법을 잘 알려드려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팀장님한테 BMW의 존재란?
저는 자동차라는 것은 필수품을 떠나서 이제 나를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BMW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보다도 정말 개성 있는 멋을 갖고 있는 브랜드고, BMW만의 퍼포먼스가 나날로 좋아지고 있는데 진짜 이 시리즈별로 매력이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1 시리즈, 5 시리즈, 7 시리즈 이렇게 full model change가 되면서 이제 소비자분들도 그런 부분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점점 타 브랜드 대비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그리고 가성비까지도 갖춰져서 정말 new model이 나올 때마다 저 또한 굉장히 감탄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도 이제 내년부터 출시될 이제 노이어 클라세 이런 모델들도 아마 실제로 출시되면은 굉장히 센세이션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BMW 모델들을 잘 눈여겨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번 이렇게 BMW 차량을 경험하신 분들은 이제 계속 좋은 모델들이 나오다 보니까 BMW 재구매해 주시는 게 정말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굳이 권유를 하지 않아도 이제 BMW 브랜드에서 좋은 차량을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하다 보면은 이제 이런 좋은 차량들이 나오면서 이제 소개해드리고 자연스럽게 재구매 이렇게 되는 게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기 때문에 저에게 BMW라는 브랜드는 제 전부라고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으로는 제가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유튜브를 운영한 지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봐주시고 고객님들 덕분에 이제 좋은 성과들도 정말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관심 보여주신 만큼 앞으로도 영상 제작에 더욱 노력하는 욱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구독하신 분들께서는 문자로 고객님들께서 구독한 인증 메시지를 저한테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사은품을 보내드릴 건데요. 이제 3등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3등 기프트는 BMW 정품 우산 2개를 총 5분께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2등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 금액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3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등 상품으로는 BMW 정품 보스턴백, 이렇게 해서 3등부터 1등까지 다양하게 사은품을 준비했으니까 이번만큼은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응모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별도로 2025년도에 저를 통해 차량을 구매해 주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추첨해서 BMW 정품 보드케이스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따로 추첨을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뒤에 스크린을 보시면 영상 초기부터 제가 이전 세대 모델 영상들을 이렇게 좀 재생을 해놨었는데, 예전에 뭐 F바디 시절 때 모델부터 지금 G바디로 넘어오면서 정말 시간이 많이 흘렀죠. 저도 이제 내년이 되면은 이제 BMW에서 몸담은 게 이제 만 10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여기까지 오기까지 고객님들이 없었다면은 정말 불가능했었을 것 같고, 저도 이 BMW라는 직업을 통해서 계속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제가 연고도 아니었던 이제 서울까지도 올라오고, 서울 올라와서 와이프도 만나고 아이들도 둘을 또 낳아가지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고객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들과 새롭게 또 2년 만들어 나갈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넥스트 드라이브 BMW는 BMW 욱팀장과 함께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직도 구독 안 하신 분들 있으시면 꼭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욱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